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 교실입니다. 자, 저는 오늘 비 내리는 고모령 이 곡의 전주곡 12마디를 여러분과 함께 배워보려고 합니다. 이 곡은 이미 제 영상을 올라간 게 있는데요. 아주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조회를 하셨더군요. 그만큼 이 곡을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 곡의 전주가 너무나 아름답고 멋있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완성도를 높이는 것은 쉽지가 않더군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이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 곡을 완성하기 위해서 갖추어야 할 오른손이나 왼손의 여러 가지 기술들, 테크닉들을 좀 심층 분석해서 여러분들이 완성도를 높일 수 있게 뭔가 이 노하우를 좀 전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한 곡의 마스터로서 여러분들이 아주 중요한 기타 연주의 기본기를 마스터할 수 있는, 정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지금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2마디를 먼저 제가 연주를 해드리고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어머님의 손을 놓고 돌아설 때엔, 뭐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판서를 해 놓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악보를 갖고 계시면 이대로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지만, 이렇게 손가락의 운지라든지 이런 상세한 해설은 당연히 악보에 없죠. 네, 그래서 악보를 보시면서 이 화면을 잘 보시고 그대로 설명을 듣고 하나씩 익혀나가시면 되겠어요. 우선 첫 마디를 보시죠. 이 곡은 이제 C가 내려가는 플랫 C의 D 마이너 라 단조의 곡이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라와 플랫 C 이 두 개의 음이 첫 마디에서 딴 따다다다다단 하고 나오게 됩니다. 즉 5플랫 라와 6플랫의 C 플랫, 자, 이 부분에서부터 우리가 이제 공부를 잘 해야 하며 기초를 잘 닦아 나가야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별표를 제가 했는데요. 밑에 보시면 교호주법, 즉 다른 말로 교대. 뭘 교대를 할까요? 손가락, 이제 이 세 손가락 I, M, A, 주로 이 두 손가락을 기준으로 많이 쓰게 되죠. 그래서 이 가로 안에 들어있는 M과 M, I, M, I, M, I 이렇게 이제 손가락을 교대로 튕겨 나간다는 겁니다. 한 손가락을 두 번 연달아 치는 것은 연속이 됩니다. 연속으로 두 번 혹은 세 번, 뭐 그 이상도 할 수 있고요. 그러나 연속이 아닌 경우는 이제 교호나 교대 주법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것이죠. 또 다른 말로 연속 주법은 이제 교대가 아니니까 뭐 비교대, 비교호 주법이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자, 어쨌거나 중요한 것은 뭘까요? 어떻게 바꾸느냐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1, 1, 2, 1, 2, 1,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선 M을 퉁기고 난 다음에 땅, 그죠? 다시 M이 왔죠. 다시 M이 왔기 때문에 이거는 교대가 될 수가 없고 연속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음은 연속주법, 즉 비교호주법이 되지만 다음부터는 어김없이 이 교호주법을 쓰는 것이죠. 자, 그러면 M, M, I, M, I, M, I. 자, 오른손을 위주로 한번 보시죠. M, M, I, M, I, M, I. 자, 처음에 물론 엄지손가락으로 베이스를 동시에 퉁겼어요. 땅. 그리고 다시 퉁겼던 손이 돌아와서 M. 자, 여기에서 이제 M 대신에 A 손가락, 즉 반지 손가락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 손가락을 쓰는 교대주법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여기 연속주법이 여기서는 이제 성립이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세 손가락을 쓰는 교대주법으로 할 수도 있고 두 손가락으로 쓰는 교대주법으로 할 수도 있지만, 두 손가락을 쓰게 되었을 때에는 이렇게 처음 두 음은 이 비교호 연속주법으로도 할 수 있고, 다르게 한다면 여기서 M 대신에 I, M, I, M, I, M으로도 교대를 할 수도 있겠죠. 제가 여기 판선하지 않았어요. 너무 복잡해지기 때문에. 그러면 보시죠. 처음에 두 개를 동시에 퉁기고 난 다음에 P와 M, 그 다음에 그냥 I로 바꾸면 I, M, I, M, I, M이 되겠죠. 이렇게요. M, 그 다음에 I, 이렇게 되겠죠. 네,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얘기죠. 최소한 지금 제가 드린 방법만 하더라도 세 가지 방법이 나옵니다. 세 가지 방법을 다 연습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뭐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 제가 판서해 놓은 두 가지 방법, 처음에 M으로 해서 이제 쓸 것이냐, 아니면 A까지 써서 할 것이냐. 자, A까지 써볼까요? A, 처음에 P와 같이, 그리고 M, I, M, I, M, I. 네, 아니면 가로를 쓰면서 M 한 번 더 치고, 어떤 것을 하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칸을 질러 놓았는데요. 두 번째 마디로 아직까지 넘어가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지금 뭘 배워야 하느냐? 이 한마디를 통해서 우리는 오른손의 이 교대주법과 부분적인 비교대주법을 이해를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왼손은 기둥손이라고 하는 걸 사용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자, 1번 손가락으로 라를 눌렀는데요. 이 손가락을 다음 마디까지 계속 떼지 않고 누르고 있는 걸 기둥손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정면에서 한번 보시면 1, 1, 2, 1, 2, 1, 2가 된단 말이죠. 그런데 기둥손이라는 개념 없이 그냥 독학을 했거나 잘못 이렇게 기초를 닦으신 분들을 보면 이 왼손이 계속 이렇게 1번 손가락을 떼고 붙이고를 계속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굉장히 번거롭죠. 산만하고. 이럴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합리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아, 1번 손가락은 떼지 않고 그대로 두어야 하겠구나 하고 이제 결론이 이르게 되죠. 그래서 정면에 보시면 이렇게 되면 음이 끊어지지도 않고요. 손가락도 산만하지도 않고요. 잘 정리가 되죠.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왼손의 어떤 움직임을 이제 정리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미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은 이거 뭐 수월하게 하겠죠. 그러나 뭐 피크를 많이 쓰셨던 분이거나 이런 제대로 기본적인 교호주법을 연습 안 하신 분들은 꽤 시간을 좀 투자를 하셔야 돼요. 왜냐? 오른손을 완전히 자기 스스로, 즉 우리 두뇌가 인지를 하지 않더라도 스스로 교대를 하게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별 수가 없죠. 수많은 반복의 연습을 통해서 몸에 배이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뭐 자전거를 탈 때나 혹은 뭐 어떤 스포츠를 하거나 수영을 하거나 운전을 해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뭐 한 동작 한 동작마다 다 신경을 쓰고 우리 두뇌에서 이제 뭐 다시 계속 명령을 하달하고 그래가지고는 뭘 할 수가 없죠. 저절로 갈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손가락을 연습할 걸 제가 이제 추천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자, 이게 선간 이동의 연습을 합니다. 선간이라고 하는 선 사이라는 얘기겠죠. 즉 1번 줄에서 자, 가로에 제가 홀수로 연습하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자, 보시죠. 우선 개방현으로 왼손 누르지 마시고요. 오른손을 온전히 의식을 하면서 연습을 하는 것이죠. 1번 줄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은 I로 하셔도 되고 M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전 M부터 한번 해보죠. M, I, M, I. 자, 네 번을 퉁기게 되면 짝수가 되죠. 그럼 1번 줄 4번, 다시 2번 줄로 와서 또 4번, 계속 3번 줄, 4번, 5번, 6번, 거꾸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연습을 보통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짝수가 되죠. 하나, 둘, 셋, 넷. 저는 왜 그럼 홀수로 하라고 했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홀수로 하게 되면 뭐 3번이든 5번이든, 그럼 3번을 해볼까요? 자, 홀수로 M, I, M. 자, 두 번째는 I부터 하겠죠? 다시 M, 다시 I, M, I, M, I, M, I, M. 자, 왜 홀수로 해야 하는가 이유를 설명드리면, 우리가 실제 곡에 응용을 해서 하다가 보면 이제 줄에서 줄로 이동할 때가 있겠죠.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손가락을 그냥 무작위로 이 교대 주법을 쓰게 되면 한 마디 안에 홀수로 끝날 수도 있고 짝수로 끝날 수도 있겠죠. 자, 첫 마디만 보더라도 전부 음이 7개죠. 그러면 이게 홀수가 됩니다. 그러면 보시죠. M, 여기는 제가 이렇게 조금 조건을 다르게 이렇게 비교호주법을 했지만 그냥 자동으로 두게 되면 M, I, M, I, M, I, M으로 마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손가락이 I가 오게 되고요. 그리고 가서 M이 오게 되고. 그러면 줄을 이동할 때에, 자, 보시죠. 1번 줄을 M, I, M, I 하고 난 다음에 2번 줄에서도 M 쓰게 되면 우리 손은요, 이 줄이 바뀌게 되면 어떤 손가락 하나가 꼭 앞에 어떤 음으로 어떤 손가락으로 맞췄든지 상관없이 그 정해진 손가락이 오려고 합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죠. 자, 6번 줄에 이렇게 땅땅땅 미파솔하고 음을 쳤어요. 아니면 1번 줄에서 미파솔, 미파솔, 파, 미, 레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고 했을 때에 만약에 IM 붙어 있으면 그 다음에 2번 줄로 건너올 때 다시 I를 쓰게 돼요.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연습을 해보시면 알게 되는데, 어쨌든 제가 수많은 사람들을 레슨해 보면서 그런 현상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규칙이 깨지게 되고요, 버벅거리게 되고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걸 줄이기 위해서 홀수로 연습을 해서 어떤 손에서 어떤 손가락이 시작을 하든 상관없이 규칙에 맞게 나와야 한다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홀수로 연습을 하라는 겁니다. 자, 어쨌건 뭐 설명이 너무 장황해졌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1번 줄부터 자, 홀수 뭐 5개씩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M, I, M, I, M. 그 다음 2번 줄이 되겠죠. I, M, I, M, I. 3번 줄 M, I, M, I. 예, 5개가 길면 3개만 하셔도 됩니다. 이때 저는 엄지손가락을 퉁기는 줄 바로 윗줄에 이렇게 갖다 대면서 손이 흔들리지 않게 막아주면서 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한번 보시면 1번 줄, 한테 2번 줄에 엄지를 대죠. 그리고 M, I, M. 네, 그리고 건너와서 이제 2번 줄에 I, M, I. 이렇게 해서 6개의 줄을 이걸 연습을 하면서 완전히 쳐다보지 않고 자동으로 돌아갈 때까지 연습을 하는 것이죠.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또 왼손을 누르지 않기 때문에 신경 쓸 게 없죠. 온전히 100% 오른손에만 신경을 쓰고 하는 것이죠. 물론 당연히 처음부터 천천히 하셔야 합니다. 네, 잘 되면 이제 빨리 하면 되겠죠.
자, 이때 이제 이 손의 이동을 보시면 여기 지금 이 팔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대로 두기 때문에 손만 각도가 1번 줄과 6번 줄에서 위치가 달라지죠. 1번 줄 여기서 시작을 했다면 6번 줄도 여기가 아니고 이 정도가 되겠죠. 왜냐하면 이 손 모양은 변하지 않고 똑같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마치 이 컴파스에서 원을 그리듯이 여기가 제 원의 중심이 되겠고요. 여기가 연필 끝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반지름이 똑같이 1번 줄이나 6번 줄에서 원둘레를 그려나가듯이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약간의 사선을 그리면서 움직이는 것이 정상적인 움직이는 방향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서 연습하셔야 합니다. 네. 자, 이렇게 이 두 손가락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A까지 연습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뭐 내가 프로가 되거나 기타 선생님이 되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 우리가 곡에서 이 손가락을 원활하게 이제 움직이기 위한 정도면 이 정도로도 충분합니다. 자, 이 정도만 해설하는데도 벌써 시간이 꽤 흘러갔죠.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계속되는 부분으로 진행을 하면서 계속 이 한마디 한마디씩 이제 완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